저는 아이티 유튜버가 아니라 그냥 일상 유튜버 입장에서 리뷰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 주관적이고 그럴 수 있어요. 알겠죠? 여러분 안녕! 도나미입니다. 오늘 이렇게 영상을 킨 이유는 바로바로 제가 대학생 기념 노트북을 장만했습니다. 무려 엘지그램 이천이십일 년 신형으로 장만을 했어요. 혹시 알고 계시는 분도 있겠지만 저는 원래 맥북을 사용하고 있거든요. 근데도 이렇게 새로 그램을 사게 된 이유는 이거를 슬슬 unboxing을 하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빳빳한 하얀색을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. 약간 설렌다. 약간 알죠? 애플이든 뭐든 이 처음 살 때 패키징 여는 게 제일 설레는 거. 여튼 서론은 이제 거두절미하고 열어보겠습니다. 짠! 열었어요. 완전 지금 케이스처럼 하얀 노트북이 들어있습니다. 일단 비닐이 붙어있고요. 어? 뭔가 이상한 것 같아요. 일단 이 노트북을 한번 꺼내서 들어보겠습니다. 오! 제가 맥북을 썼다 했잖아요. 근데 맥북을 한 손으로 절대 못 들거든요. 근데 맥북보다 너무 무거워요. 지금 한 손으로 이렇게 들고 있는 거 보이시죠? 진짜 진짜 가벼워요. 이게 몇 그램이라고 했지? 인치랑 그램을 알아왔어요. 제가 구입한 엘지그램의 무게랑 인치는 일단 저는 십육 인치를 구입을 했고요. 그리고 무게는 그램은 몇 그램이냐면 천백구십 그램이라고 합니다. 저도 사실 그램까지 쳐다보진 않았는데 그냥 들었을 때 가벼운 느낌이라서 무게감은 딱히 신경을 안 썼던 것 같아요. 그러면 박스에 어떤 구성품이 있는지도 보여드릴게요. 근데 구성품은 되게 별게 없어요. 그냥 사용 시 유의사항이 적힌 이런 종이랑 그리고 serial number가 적혀있는 안내 설명서가 들어있고요. 그리고 그냥 충전기가 들어있습니다. 제가 예전에 쓰던 충전기는 C타입 케이블 충전기가 아니었거든요. 근데 이거는 C타입 케이블 충전기입니다. 아시나요? 이 약간 앞뒤가 똑같은 그런 충전기예요. 여튼 이렇게 충전기도 있고 구성품은 요즘 심플하게 가는 게 유행인 것 같아요. 구성품은 너무 별게 없어서 보여드릴 게 없고요. 제가 이 unboxing을 하기 전에 사실 설치 기사님이 오셔가지고 노트북 기본 설정을 해주시고 가셨어요. 그래서 바로 열면 아마 그 노트북 기본 설정이 돼 있는 화면으로 켜질 것 같습니다. 그냥 이렇게 기본 배경 화면이 돼 있고요. 일단 저는 지문 설정은 안 해놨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열렸습니다. 짜잔! 그리고 그램의 재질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말씀을 안 드린 것 같아가지고 보세요, 보세요. 이 원래는 이게 완전 생 화이트색으로 하면 화면에 보일 건데 약간은 파란기가 도는 그런 색깔을 띠고 있어요. 왜냐면 이게 제가 알기로는 그냥 재질이 아니라 세라믹으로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재질이 튼튼하고 되게 색도 안 바라고 좋다고는 들었어요. 그래서 완전 화이트는 아니고 좀 파란기가 도는 편인 것 같다는 얘기를 이렇게 추가로 드렸습니다.
그리고 사실 unboxing이라고 해봤자 지금 사실 뭐 크게 한 건 없잖아요? 그래서 사실 저 unboxing하고 시간이 남을 것 같아서 제가 몇 가지 인스타로 이렇게 노트북에 대한 질문을 받아왔어요. 그래서 그거에 대한 지금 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질문을 받았냐면요. 일단 첫 번째로 가격과 화면과 색감을 물어보셨는데요. 일단 첫 번째로 가격. 저는 이백구만 원을 주고 구입을 했습니다. 엘지 정품샵에 가서 일단 할인을 하나도 안 받은 가격이 정가로 이백구만 원인 걸로 알아요. 일단 할부로 그었습니다. 알죠? 여러분? <laughs> 일시불로 구입할 돈이 없으니까 일단 할부로 그었고, 그리고 화면과 색감! 제가 인터넷 화면을 들어가서 네이버 색감이랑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. 색감 차이가 좀 나는 것 같지 않아요, 여러분? 그리고 사용 시 소음은 어떤가요? 라는 말이 있었는데요. 사용 시 소음을 보여드리기 위해 제가 한번 키보드를 쳐보겠습니다. 이 키 스킨을 빼고 한번 다다다 쳐볼게요. 이 정도 소음이고 키 스킨을 제대로 하면 약간의 차이가 생긴 거 들리시나요? 사용 시 느낄 때 제가 엄청 크다고는 못 느끼는 것 같아요. 일단 소음이 막 엄청나게 시끄럽지도 않고 그냥 그럭저럭 참을 만한 정도인 것 같아요. 어? 근데 여기 스티커를 안 뗐다. 근데 아직 지문 별로 붙이고 싶진 않으니까 스티커를 놔둘게요. <laughs> 너무 아무 말 대잔치인 것 같지만 아무 말 대잔치가 맞아요. 무슨 말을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. <laughs> 그리고 맥북이 있는데 그램을 산 확고한 이유가 있나요? 라는 질문을 받았어요. 맥북이 있는데도 그램을 구입한 가장 큰 이유는 시스템 기반 체제가 달라서 구입을 했어요. 저는 맥 오에스랑 안드로이드 기반이 다르다는 건 알고 있었는데 사용을 할 때 호환되는 파일 자체가 달라요. 아예 쓰는 파일명도 다르고 제일 힘들었던 거는 제가 파워포인트를 작업을 했는데 학교 컴퓨터로 가져가니까 안 열리더라고요, 맥북은. 근데 안드로이드 기반 체제인 것들은 아무래도 파일을 다 잘 받아들이고 잘 변형시키기 때문에 저는 대학생 때는 과제를 하려면 대부분 노트북으로 내고 많이 적고 해야 되잖아요. 그럴 때는 무조건 그램이 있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. 맥북에도 막 윈도우 깔아라는 말을 많이 했는데 그럴 용량도 안 되고 저번에 깔았다가 안에 메모리가 다 날아가는 그런 대참사가 있었기 때문에 저는 그냥 그램을 구입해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구입한 결과 매우 만족 중이고요. 공인증명서? 그 뭐라 하지? 여튼 그 알죠? 은행 업무하는 그것도 발급을 받아야 되는데 애플에서는 그 공인인증서 같은 게 지원이 안 되거든요. 이거 진짜 잘 아셔야 돼요. 애플은 공인인증서 지원이 안 되지만 윈도우 체제 기반에서는 다 된다는 거. 그리고 애플에서는 많은 은행 앱들이 구동이 안 되고 특히 고등학생 여러분들한테 상당히 중요할 입시 사이트 접속이 안 됩니다. 원서 접수를 할 수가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누구든 그냥 처음에 노트북 하나 산다면 엘지가 낫지 않나 라고 솔직하게 조금 말하고 싶습니다. 그리고 바로 삼성이 아닌 엘지를 선택한 이유를 물어보셨어요. 하이마트에서 삼성이랑 엘지 거를 이렇게 다 두 개를 이렇게 가져오셨어요. 근데 무게감도 비슷하고 느낌도 비슷했었는데 제가 이거 이전에 쓰던 윈도우 기반 노트북이 삼성 거였거든요. 근데 디자인이 저는 성능이나 그런 것도 잘 모르고 사실 저는 디자인만 보는 그런 좀 멍청한 인간이었기 때문에 그냥 깔끔한 이 디자인만 보고 그램을 선택한 게 컸어요. 아 그리고 아까 무게는 천백육십 그램인가? 그 정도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그래서 인스타 질문에서 진짜 가벼운가? 들고 다니기 적당한가?를 물어보셨는데 진짜 가볍긴 해요. 이게 뭐 저는 엘지의 협찬을 받을 만큼 큰 유튜버가 아니기 때문에 솔직하게 말하자면 진짜 이렇게 한 손으로 들어도 무방할 정도로 가볍고 그냥 이렇게 그 알죠? 대학생 로망 그 이렇게 한 개 이렇게 딱 들고 다니는 그 감성을 유지할 수 있는 무게라고 저는 이건 생각을 합니다. 딱히 무겁다고 느끼진 않았어요. 그냥 그러니까 교과서에서 조금 무거운 그런 정도 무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세 번째, 부팅 속도는 빠른가요? 한번 제가 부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은 노트북이 켜져 있는 상태인데 그래서 지금 한번 노트북을 종료해보고 종료. 종료됐나? 어, 종료하고 있어요. 어? 아, 꺼, 꺼졌어요. 꺼, 꺼졌다. 어, 어, <laughs> 꺼졌네요. 한번 이제 켜서 속도를 보도록 할게요. 잘 보세요. 버튼 눌렀습니다. 일 초, 이 초, 삼 초, 사 초, 오 초, 오 초. 오 초가 걸리네요. 완전 세팅이 되는 데까지는 한 칠 초? 일단 아무것도 설치해놓지 않은 노트북이라서 더 빠른 것도 있겠지만 오 초 정도면 진짜 빠르지 않나요? 제 예전 삼성 노트북은 이십 초 걸렸, 이십 초가 뭐야? 삼십 초, 일 분 걸리더만. 여튼 부팅 속도는 매우 매우 빠른 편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다음으로는 발열감은 어떤가요?를 물어보셨는데 일단 제가 노트북을 오래 사용하진 않았어요. 왜냐면 방금 켰잖아요? <laughs> 방금 켜서 이게 제가 알기로는 열판이 이렇게 밑에 있거든요. 여기 이렇게 보이시죠? 여기 열판이 여기 밑에 있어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발열감 좀 느껴보면 아직 괜찮은 것 같아요. 앱을 더 돌려봐야 알겠지만 발열감은 괜찮을 거라고 예상이 돼요. 일단 신형이니까 좀 괜찮지 않을까요? 그리고 내장 카메라 색감은 컴퓨터 카메라로 사진 찍는 그 감성 알죠, 여러분? 뭔가 그런 것 때문에 저도 카메라가 이쁘면 좋겠다라고 생각은 했는데 이쁠지 모르겠어요. 내장 카메라를 어떻게 찾지? 카메라를 쳐야 되나? 일단 내장 카메라 화질은 솔직하게 구린 편인 것 같아요. 지금 이 화면으로 녹화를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아마 이 아시겠지만 좀 화질이 이렇게 쭈글쭈글 깨지고 좀 피부 보정이나 이런 것도 안 되는 편인 것 같고 어, 카메라는 너무 생각했던 것보다 별로여가지고 조금 실망스럽습니다. 약간 싸이월드 시절 캠을 보는 것 같다 해야 되나? 약간 그 정도 감성일 만큼 별로인 것 같습니다. 그러고 마지막으로 노트북을 사면 처음에 한글이나 그런 오피스 앱을 주나요? 했는데 저는 일단 사전 예약을 통해서 구입을 했기 때문에 오피스랑 한글이랑 추가 여러 프로그램들을 받았고요. 물론 뭐 포토샵이나 이런 건 당연히 안 주지만 기본 프로그램들은 다 주셨습니다. 시리얼 넘버를 통해서 주셨고 이제 설치할 예정에 있습니다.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. 제 영상을 봐주셔서 오늘도 정말 감사합니다. 안녕! 제가 겨울방학인데 영상을 키게 된 이유는요. 바로바로 제 아이패드 소개 때문에 영상을 키게 되었습니다. 저만 알고 있을지도 모르는 그런 아이패드의 꿀팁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!